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 알까, 누가 알까, 나의 이런 마음을. 누가 알까, 누가 알까, 이건 모두 비밀시. 기도하는 맘, 찬양하는 맘, 나의 모든 마음을. 속상한 하루, 행복한 하루, 나의 모든 하루를 주님은 알고 계시죠. 언제나 함께 하니까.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 기쁘게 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저요 저요 헤이, 저요 저요 헤이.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세 계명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기뻐하는 말과 행동 무엇일까요?
저요 저요 헤이, 저요 저요 헤이.
친구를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친구를 내 몸처럼 아껴주는 거예요. 친구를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친구를 내 몸처럼 아껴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부르셨네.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네. 세상 의지 않고 주만 의지하리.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 그 피로 날 용서하셨네. 이제 난 주님의 것, 난 주의 소유, 주님 내 안에 나를 통해 주의 나라 난 주의 소유, 주 사랑 내 안에 가득히 흘러가네 온 세상에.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나에게 주시기를 원해요. 세상 의지 않고 주만 의지하리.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 그 피로 날 용서하셨네. 이제 난 주님의 것. 난 주의 소유, 주님 내 안에 나를 통해 주의 나라 임하네. 난 주의 소유, 주 사랑 내 안에 가득히 흘러가네 온 세상에. 난 주의 소유, 주님 내 안에 나를 통해 주의 나라 임하네. 난 주의 소유, 주 사랑 내 안에 가득히 흘러가네 온 세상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시편 69편 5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나눌 말씀은 도둑질에 대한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말씀이에요. 도둑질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지, 하나님께서는 도둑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말씀을 나눌까요? 휴대폰 가게를 갔어요. 휴대폰 가게를 갔는데 주인이 없어. CCTV도 없어. 아무도 없어. 근데 거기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 가지고 싶은 최신 휴대폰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목사님이라면 저 휴대폰을 가지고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목사님 생각대로 마음대로 휴대폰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 될까요? 도둑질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목사님이 도둑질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그 마음에 욕심이 생겼어요. 욕심, 무엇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욕심이 생겼어요. 그 마음에 욕심이 생기고 도둑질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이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병에 걸렸어. 큰 병에 걸려서 엘리야 선지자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 이 병을 고쳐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이 병을 고쳐주었어요. 나아만 장군이 너무 기뻐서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선물을 줬어요. 금도 주고 또 좋은 옷도 주고 먹고 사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 선물을 거절했어요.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맹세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게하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게하시는 엘리야 선지자의 종이었는데 이 모습을 보고 욕심이 생겼어요. 왜 저거를 받지 않지? 왜 좋은 걸? 저것들을 다 받으면 나도 편하게 살 수 있고 우리 엘리야 선지자님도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 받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이 찾아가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나아만 장군을 찾아갑니다. 장군님, 장군님!
당신은 엘리야 선지자의 종이 아닙니까? 무슨 일이시죠? 게하시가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장군님, 우리 선지자님께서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이 필요하시답니다. 여기서 한 달란트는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1억이 넘어요. 어쨌든 이 게하시가 이 나아만 장군에게 거짓말을 해서 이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받아가요. 이렇게 나아만 장군의 이 게하시에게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이렇게 줬어요. 분명히 게하시는 한 달란트만 달라고 했는데, 나아만 장군은 두 달란트를 준 거죠. 게하시 눈이 번쩍 뜨여졌어요. 오! 그리고 게하시는 이 나아만 장군에게 받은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자기 집에 숨겼어요. 이렇게 숨겨두면 아무도 모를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 게하시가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물습니다. 게하시야, 어딜 갔다 왔느냐? 게하시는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나아만 장군에게 선물을 받아왔어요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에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난 아무 때도 다녀오지 않았는데요. 그냥 집에 있었어요. 이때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아만 장군에게 다녀간 것을 내가 모를 줄 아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아만 장군의 병이 너에게 갈 거다. 너와 너의 자손들에게, 너의 아들, 딸에게 가게 될 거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이 가지고 있었던 병에 걸리게 돼요. 자, 여기서 게하시가 큰 벌을 받게 된 이유는 욕심 때문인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도 게하시와 같은 욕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욕심 때문에 남의 물건을 훔치고 도둑질하는 그런 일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게하시가 엘리야 선지자에게 거짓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거짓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도둑질을 하고 거짓말을 하게 되냐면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게하시가, 엘리야 선지자가 자기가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선물을 받았다는 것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우리도 똑같이 남의 물건, 우리 안에 욕심이 생기고 물건을 도둑질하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정말 아무도 모를까요? 그렇지 않아요. 시편 69편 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자, 여기 보면 시편 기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도둑질 했는 거, 거짓말 했는 거 숨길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 안에 욕심이 생겼을 때, 그리고 남의 물건을 훔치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 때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저 물건을 훔치는 것들을 지금은 보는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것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남의 물건을 훔치고 거짓말하고 그 나중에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릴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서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홀리키즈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주일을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속에 생기는 욕심이 있을 거예요. 남의 물건을 훔치고 싶은 마음들, 부모님 지갑에서 돈을 꺼내고 싶은 마음들, 동생의 어떤 물건을 훔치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생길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절대로 그런 욕심이 생겼을 때, 남의 물건을 훔치고 싶을 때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거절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게하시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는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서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홀리키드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도둑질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그리고 내 안에 욕심이 생겼을 때 그것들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게하시처럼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번 일주일 살면서 내 마음에 게하시와 같은 욕심이 생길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는 것들을 기억하며 도둑질을 하지 않고 그 욕심을 억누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